지금부터 여러분들이 정말 좋아해주셨던 착시효과 테스트 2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박수! 착시효과 테스트가 되게 반응이 좋더라고. 나는 몰랐는데 반응이 좋아가지고 제가 2탄을 또 들고 왔어요. 이것도 당연히 제가 한 게 아니고 저희 PD님께서 해주셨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저도 모르는 상태예요. 그러니까 여러분이랑 저랑 공정 진짜 그냥 공평하게 맞짱 뜨는 겁니다. 오늘도 좀 자다 와야겠어. 자, 착시퀴즈 2탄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제가 봐드리지 않습니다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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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첫 번째, 어떤 게 더 기울었을까요? 당연히 오른쪽이지. 설마 1번이라고 한 사람 없겠지? 당연히 오른쪽이죠. 오른쪽 손! 오른쪽 손! 오른쪽이야. 피디님, 이걸 질문이라고 내십니까? 아, 정말. 피디님이 새로 오신 피디님이신데 아직 저와 띠띠미의 걸 파악하지 못했나봐요. 우린 엘리트라고요. 오른쪽이죠? 자, 한번 보겠습니다. 정답! 응? 응? 둘 다 같은 사진이라고? <laughs> 이게 둘 다 같은 사진이지? 어째서? 이게 왜? 그래? 아 뭐야, 그래 이거는 뭐 어차피 첫 판이니까 그냥 봐줬어요. 동그라미는 몇 개일까요? 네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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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모
네모 네모 네모 네모 네모 네모 네모 네모 네모 네모 네모 네모 네모 네모 네모
네모 네모 네모. 어! 찾았어! 아, 동그라미 찾았다. 나 좀 자고 올게요. <laughs> 과연 정답은? 전 16개요. 정답! 16개! 이렇게 되어 있는 거야. 하나, 둘, 이렇게 16개. 이해하시겠어요? 여러분도 맞추셨네? 자, 다음. 뭐가 보이시나요? 개구리. 나 개구리. 정답! 개구리! 전 개구리. 나 개구리. 이거 너무 쉽다. 자고 올게요. 지루해. 지루해! 정답. 어? 뭐야? 말도 있었어? 말도 있었네? 여러분 말 보신 분 계세요? 사람, 개구리. 김형호님만 말이라고 하셨어. 다른 사람들은 개구리 두꺼비라 했는데. 와, 김형호님 대박이다. 칭찬으로 내 뽀뽀. 자, 누가 여자고 누가 남자일까? 왼쪽. 왜냐면 왼쪽 눈에 음영이 있어. 그리고 뭔가 오른쪽은 너무 남상이고 왼쪽이 뭔가 부드럽단 이 말이야. 사실상 화장 지우면 얘일 것 같은데? 이거 똑같은 사람 아니야? 자, 여러분 머리 써야 됩니다. 여러분 단순한 문제가 아니에요. 이거는 내가 보기엔 똑같은 사람이야. 화장 지우면 이렇게 생겼어. 이거 잭틀리 확실해. 왜냐면 내가 그러거든. 화장 지우면 난 동네 아저씨랑 똑같아. 자, 정답 보겠습니다. 정답?
뭐냐? 첫 번째, 두 번째 했던 사람 누구냐? 나가라. 같이 못 붙겠어. 아, 진짜 이 띠미 진짜 천재야, 천재. 내가 공부를 안 해서 그렇지 공부하면 아주 그냥 기똥차다고. 아, 진짜. <laughs> 두 원의 색깔은? 잠깐만. 여기 이거 내 머리색 아니야? 이거 내 머리색 같은데? 이거 노랑색. 이거 노랑. 실눈 떠, 실눈. 전 핑크랑 노랑으로 가겠습니다, 여러분. 정답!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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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지금 채팅방에서 둘 다 노랑일 수도 있다 그랬는데? 진짜로? 오! 어떻게 알았어요? 와, <gasps> 대박! 와, 대박. 이거 어떻게 알았지? 잘했어, 내 제자. 나한테 배운 대로야. <laughs> 나뭇잎 사이로 무언가가 숨어 있습니다. 뭐가 숨어 있지? 뭐? 뭐가 숨어 있지? 새? 새가 어딨어? 새가 안 보이는데? 이거 진짜 2탄일만 한데요? 난이도가 너무 어려운데? 한숨 자고 온다고요? 씻고 온다고요? 참, 저기요. 진짜 어이없네. 정답! 뭔데 이거? 이게 뭔데? 애벌레 아니에요. 새였잖아. 대박. 와, 나 이거 새인지 진짜 몰랐네. 각각 공의 색은? 당연하지. 노랑색, 주황, 보라색, 노랑. 나 노랑, 보라, 초록 다 똑같은 색일 것 같다고? 아니, 아니야. 왜냐면 아까 다 똑같은 게 두 번 나왔잖아. 그래서 또 나오면 또 식상해. 이건 고도의 심리전이라고. 자, 정답 봐보겠습니다. 정답. 또 나오면 또 식상해.
식상해.
사람을 찾아보세요. 사람? 사람? 오! 아닌가? 까마귀인가? 찾았다고? 소름 끼친다고? 잔다고? 자지마. 아닌가? 이거 아니야? 이거? 이거 아니야? 이거 아니야? 아닌가? 바로 맞다고? 맞아요, 맞아요, 맞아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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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진짜? 정답 봐보겠습니다. 정답. 아니잖아, 이씨. <laughs> 아니잖아! 왜 이게 사람이야? 왜? 왜 이게 사람이야? 와, 이거 진짜 소름이다. 진짜. 나 진짜 몰랐어. 와, 진짜 깜짝이야, 진짜. <gasps> 와, 진짜 무섭다. 다음, 축구공을 찾아보세요. 아이고, 뭐 식은지 먹기지. 자, 갑니다. 응? 축구공이 어딨지? 아! 찾았어! 아, 찾았어. 자고 올게요.
찾으셨습니까? 찾았어요? 자, 그럼 정답 보겠습니다. 정답. 여기. 아, 난 찾았지롱. 난 찾았지롱.
난 찾았지롱. 난 찾았지롱. 난 찾았지롱. 난 찾았지롱.
무엇이 보이시나요? 자전거가 보입니다. 저도. 정답! 자전거. 아, 너무 쉬워요. 너무 쉬워. 다음. 무엇이 보이시나요? 어떤 팬더. 머리 흔들면 보인다고? 오, 진짜 팬더 보이네. 볼게요. Yes. 곰을 찾아보세요. 와, 찾는 거 너무 어렵다. 곰이 어딨어? 나 말하는 거야? 확대시켜드릴게요. 어딨어? 야, 곰. 곰아. 곰 어딨어, 너? 곰아, 나와봐. 어, 이건가? 이거? 이거야? 이거 같은데? 찾은 거 같아, 나. 정답. 어? 아니었잖아. 이게, 어머! 귀여워! 뭐야, 이거 진짜 곰이 있었네? 여러분, 이거 찾으신 분 진짜 계세요? 진짜로? 이거 진짜 이걸 어떻게 찾지? 이거 찾았던 사람 다 뻥이지? 아니, 이거 너무 귀여운데? 다음 봐볼게요. 헉, 진짜 보이네, 여기에? 천재인데? 이거 찾은 사람. 다른 거 찾았죠, 여러분들도. 봐봐. 다음! 신기한 착시 사진 모음. 이거 보너스래요. 여러분들이랑 거의 끝나가는 거나 봐. 저 이제 진지하게 합니다. 갑니다. 나 이거 문제가 아니고 그냥 보라는 건가? 다음 사진. 어, 이거 뭐야? 어, 깜짝이야. 아니 어떻게 이러지? 어떻게 이렇게 될 수가 있지? 잠깐만. 어떻게 된 거야 이게? 괜찮으세요? 등에 업혔구나. 등에 업혔어. 깜짝이야. 다음. 어, 깜짝이야. 아씨. <laughs> 아, 나 미치겠네 진짜. 아저씨 너무 앙증맞으세요. 너무 룰루랄라한 거 아니냐고. <laughs> 근데 잠깐만, 아, 여자가 깔렸구나. 다음, 어머, 깜짝이야. 어, 뭐야? 어, 루피야?
루피.
고무고무야, 뭐야? 이게 어떻게 이렇게 늘어나? 잠깐만, 이거 어떻게 된 거지? 잠깐만. 이 아주머니는 지금 엉덩이를 긁으려고 하는데 저 남자랑 팔이 이어졌어, 이렇게. 비 때문에? 아, 그런가? 헉, 다음! 헉, 이거 너무 야해요! 아! 아, 깜짝이야! 아, 너무 놀랐어요! 놀랐어요, 피디님! 여기 소녀들이 많단 말이에요. 너무 야해요! 나는 방송 못해! <laughs> 더 없나? 더 없어요, 피디님? 좀 더 야식꾸리한 거 좀 더 넣어달란 말이야. 약간 착시효과처럼 좀 야식꾸리한 거 오랜만에 좀 보게. 아, 나 진짜. 여기 엉덩이 같지만 엉덩이가 아니고 이 사람 그 팔 그 겨드랑이 그거예요. 그 선. 깜짝 놀랐네. 이게 뭐야? 난 모르겠어. 침대 같아. <laughs> 침대 같아요, 침대. 안 놀랬어요. 침대, 알아요. 끝!
아, 너무 웃기다. 보너스 웃기다. 그쵸? 이렇게 착시효과 테스트 2탄은 끝났습니다. 여러분들 몇 개 맞추신지 모르겠지만 설마 근데 다 맞춘 사람은 없겠죠? 다 맞추신 분들이 있다면 댓글에 남겨주세요. 유튜브 댓글에. 물론은 다 뻥이겠지만. <laughs> 그러면 다음 착시효과 테스트는 아니고 다음 테스트는 무엇일지 원하시는 테스트 있으면 댓글에 꼭 적어주시고 제가 괜찮은 거 있으면 골라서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구독 안 누르신 분들 구독 부탁드리고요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 <laughs> 안녕! 안녕!